안녕하세요. 중위만 4년한 꼴통장교 BUSOL99입니다. 예, 오늘은 17사단에서 한 병사가 극단적인 선택을 해가지고 지금 혼수 상태에 빠져있는 가족이 나와가지고 그 일에 대해서 이야기한 내용이 있어가지고 그걸 제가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일은 17사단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예, 뭐 임무 투입 전에 갖추어야 될 조건 뭐 이런 것들을 체크하지 않고, 그리고 교육도 미실시한 상태에서 이등병인데 작전에 투입이 됐죠. 뭐 임무 투입 전인데 이게 이제 뭐 보면은 경계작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준비가 되지 않은 인원을 투입했던 거는 이제 뭐 부대 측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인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이 인원은 교육도 미실시했고 어떻게 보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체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임무 수행하는데 약간의 제한 사항이 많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선임들의 지적이 많이 생기고 그 인원 때문에 뭐 부대가 조금 욕먹는 그런 일들이 생기다 보니까 선임들이 많이 뭐라고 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신적으로 심적인 고통, 불안이 증가하면서 우울증이 이제 발생되게 되죠. 우울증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군생활 하면서 많은 간접적인 경험을 통해 가지고 우울증은 감정의 사치라고 합니다. 즉 이제 감기처럼 왔다가 갈 수도 있고 치료가 가능한 그런 어떤 감정이죠. 근데 이제 이게 심해지다 보니까 죽고 싶다, 뭐 공포탄으로 사람한테 쏘면은 죽느냐, 뭐 이런 것도 질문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부대에서 이제 이상하다 느끼고 소대장이 중대장한테 보고를 해서 이제 밑으로 내려온 다음에 부모한테 이야기를 하고 정신과 이번에 정신과에도 입원하고 그렇게 조치가 됐습니다. 일단은 이제 정신과 입원을 했다는 거는 정신과 측면에서 어떤 병명이나 어떤 이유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뭐 제가 경험한 것으로 봤을 때는 이제 우울증, 그 다음에 성격장애, 그리고 지능이 낮은 경우가 있었습니다. 지능이 낮은 경우는 IQ 80인데 80 밑으로 내려가면 바로 전역하면 됩니다. 제가 직접 전역을 시켜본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 경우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경우하고도 비슷한데, 이 친구도 선임들이 많이 뭐라 한다고 했었습니다. 부모한테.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알아본 바로 의하면, 이 친구도 막 중대에서 돌다가 제가 본부 중대장 할 때 왔던 친구인데, 이제 취사병을 이제 자기가 보기엔 쉬웠나 봅니다. 근데 취사병도 이게 단순적인 어떤 일을 반복하기 때문에, 칼을 다루고 하기 때문에 의외로 군기가 좀 셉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가르치는 인원들이 뭐 이렇게 조금 성격적으로 봤을 때 뭐 잘 자세히 설명하고 그런 성격들이 아니거든요.
못하면 다시 하고 뭐 하지 말라고 정신 차리라고 목소리가 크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이제 이런 것처럼 선임들의 지적에 대해서 못 견뎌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을 때 이거를 빨리 못 캐치를 해가지고 자꾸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그래서 정신과 진료를 받으니까 지능이 낮다고 나와가지고 바로 전역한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정신과 이제 진료를 하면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뭐 때문에 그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울증인 것 같은데, 예. 근데 우울증은 치료가 가능합니다. 예. 잘 보살펴주고 이렇게 하면은. 근데 뭐 이제 정신병원에 갔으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참모장, 중대장, 행보관, 소대장은 이제 아예 등장하지는 않죠. 와 이제 부모와 부모님과의 이제 의견의 상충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죠. 참모장, 중대장, 행보관 같은 경우는 이제 부대 소속으로 되어 있으니까 사고 발생의 우려를 이제 많이 걱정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탈영, 미복귀, 뭐 사망을 했을 때에 대한 책임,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휴가를 못 보내고 자꾸 이제 부대 안에 가두려고 하는 그런 이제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렇지가 않죠. 원래는 그러지 않은 인원이 군대를 가서 지금 우울증이 발생됐고 자기가 평생 데리고 있으면서도 자기는 그렇게 애가 그렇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군대 가서 이상해졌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뭐 휴가나 뭐 어떤 휴식을 통해 가지고 가족과 같이 있고 뭐 충전을 하면서 정신적인 어떤 안정을 준 다음에 다시 복귀를 시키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뭐 양측 다 어떻게 보면 이 친구를 살리기 위해서 이 친구가 또 이 상황에서 몇 번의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벌써 지금은 극단의 완전 그 상황에 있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상황에서 정신병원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지금 현재 우식불명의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되게 이제 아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런 친구들이 이 부대로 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인원이 없다 보니까 많이 오는 거, 그리고 또 그렇지 못한 친구도 군대에 와서 우울증이 갑자기 생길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군대라는 곳과 뭐 이 사회하고는 다르죠. 제가 이제 가장 여기에서 이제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는 우울증이 군대에서 발생됐다는 거죠. 물론 이제 그렇지 않다는 것을 부대 측에서 설명하기 위해서 중학교나 뭐 고등학교 생활 기록부나 뭐 그런 것들을 뗐다고는 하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부대에서 그렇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저도 이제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
멀쩡한 친구도 군대는 사회랑 다르죠. 먼저 온 놈이 무조건 상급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능력 상관없습니다. 나이 상관없습니다. 학력 상관없습니다. 돈 많고 적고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먼저 온 사람이 상급자죠. 제가 근무할 때도 인서울대학교 나오고 뭐 학생회장도 했고 반장도 했고 막 한 친구인데, 이 친구가 자기보다 안 좋은 대학, 뭐 자기가 밖에서는 아예 상대도 안 할 애, 이런 애들이 자기 위에 상급자로 있으면서 자기한테 지적하고 했을 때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우울증 같이 그런 거를 엄마한테 이야기하고 엄마가 저한테 전화오고 뭐 이렇게 했던 경우가 있거든요. 군대와 사회는 다릅니다. 그래서 언제 그런 경험을 해봤겠습니까? 밖에서는 나이가 많으면 또 학교에서도 자기가 선배고 하면 후배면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군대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상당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우울증으로 이렇게 되는 경우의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까 말한 지능이 낮은 경우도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죠. 왜? 그런 걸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또 한 가지 또 짚고 넘어가는 게 초급장교, 초급장교, 소대장, 부소대장에 대한 아쉬움이 좀 큽니다. 이제 새로운 인원이 이등병이 자기 소대나 소대로 오게 되면은 이 친구에 대해서 그 생활 지도기록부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또는 이제 부모님과 상담을 하고 해서 이 친구가 어떤 성향이고 우리 소대에서 적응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 인원을 어떤 분대에다가 편성을 할지, 그리고 이제 근무조를 편성했을 때도 어떤 누구와 할지를 잘 선택을 해, 잘 그거를 생각을 해야, 고려를 해야 되죠. 욕하고 뭐 주먹이 앞서고 옛날에 뭐 구타한 그런 경력이 있다든지 이런 친구들 밑에다가 만약에 두게 되면 실수나 이런 거를 했을 때 뭐 가르치고 이런 게 조금 더 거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고려해 가지고 편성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조금 아쉽다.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자살을 하고 우울한 감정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거는 혼자라는 생각을 가졌다는 거거든요. 내가 죽어도 나는 외톨이다. 내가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졌다는 건데, 그 말은 뭐냐면 부대 내에, 그 소대 내에 아무도 자기가 한 명이라도 의지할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그런 거를 소대장이나 부소대장이 동기나 또는 군종병 또는 성향이 맞는 롤모델이 될 수 있는 그런 인원을 붙여줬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게 상당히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기에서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병영 전문 생활 담당관이라는 것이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즉 이제 소대에서 적응을 못하고 이런 인원들을 이제 뭐 대대급이나 뭐 이런 데 병영생활 담당관을 둬가지고 그 인원한테 이제 이 친구를 보내서 상담을 받고 뭐 오고 뭐 이렇게 하는 건데, 저도 이게 처음에는 뭔지 몰랐습니다. 우리 때는 이런 게 없었으니까. 아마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업무 부담도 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병력 관리 측면에서 뭐 인사 분야에서 만드는 어떤 하나의 직책 같은 거 같은데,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이 이게 무슨 인권을 바탕으로 군대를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하는 내용의 영상에 나왔던 내용인데, 그 영상을 한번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장병들의 정신적인 기둥 정혁 상사입니다. 본업만 해도 시간이 부족할 텐데 틈틈이 시간을 내 장병들을 만나고 있다고 합니다.
김수진 이병 반갑네. 벌써 세 번째야, 그죠?
그렇습니다.
네. 또 지난번까지 이야기할 때는 어떤 대인관계에서의 좀 어려움을 호소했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제가 지난 회기 때 그런 얘기도 했었는데 하루에 3번 이상씩 선임병이든 후임병이든 관계없이, 그죠? 그래서 먼저 말 거는 그거를 한번 해보라고 했었는데 어떻게 기억이 나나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나 어떻게 시도를 해봤어요?
매일 시도를 전부 하진 못하였지만 그래도 나름 동기들이나 선임분들에게 말을 최대한 걸어보면서 전보다는 말을 더 잘 걸 수 있게 된 것 같아 좋은 것 같았습니다.
네네. 아, 좋습니다.
한참 어린 후배들에게 정혁 상사는 해줄 말이 많습니다.
네, 그렇게 말을 먼저 걸어보고 좋아요. 그렇게 해서 다음 회기 때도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고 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도록 하고요.
항상 저번에도 그러시고 많은 조언을 주셔서
장병들이 부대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때로는 엄마처럼, 때로는 형처럼
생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병사들의 고민과 고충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가르쳐드렸지만
네, 이 이제 영상을 보면은, 저는 이제 이게 조금 이제 왜 이런 직책을 만들어 가지고 일을 복잡하게 만드는지 복잡하게 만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분대는 분대장 중심으로, 소대는 소대장 중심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외부의 어떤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해가지고 해결하려고 하는 것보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상담하는 친구가 대인관계에 대한 어려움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 전역 상사가 뭐 그 선임이나 어떤 다른 사람들한테 먼저 말을 거는 거를 뭐 하루에 몇 번씩 시도해 보라고 했지만, 근데 이 방법 자체가 저는 이제 조금 개인적으로 이해가, 그러니까 좀 좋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대인관계 원만해서 다른 사람한테 말을 걸 수 없는 사람한테 그걸 거는 연습을 해라? 그게 맞는 말일까요? 제가 만약에 소대장인데 이런 친구가 있다고 하면은 저는 이제 얘의 성향과 비슷한 성향, 또는 얘가 뭐 하고 싶어 하는 꿈 같은 게 있으면 그걸 먼저 뭐 같이 할 수 있는 또는 했던 사람, 뭐 그런 사람, 선임들 중에 몇 명을 같이 오라 그래가지고 같이 앉아가지고 같이 PX에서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든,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는 BOQ 데리고 가서 술을 좋아할 수도 있고 안 좋아할 수도 있지만 소주나 이렇게 먹으면서 애들하고 같이 자연스럽게 긴장을 풀면서 그렇게 하면서 친해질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면서, 아 걱정하지 마라, 이런 말 해도 괜찮아 하고 그 친구들, 그 선임한테도 야 얘가 잘 말을 못 걸고 하니까 너가 먼저 이렇게 해가지고 말을 걸어라, 이렇게 해갖고 상황 안에서 내 소대원들끼리 서로 이렇게 뭉칠 수 있게끔, 친해질 수 있게끔 그렇게 자리를 마련해야 되는 거지. 그런 고민이 있는 친구를 갖다가 전혀 우리 부대랑 상관없는 담당관한테 가가 생활 뭐 전문 생활 담당관한테 가서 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다른 애들한테, 다른 선임이나 누구한테 그렇게 이야기해라, 몇 번 해라, 그래서 해봤냐, 몇 번 하지 못했다, 그럼 다음에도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라. 이게 얼마나 형식적인 그런 것밖에 형식적인 어떤 그런 상담밖에 안 되는 거죠. 그게 뭡니까? 소대장, 부소대장이 해가지고 야 일로 와, 일로 와. 지금 같은 경우도 이런 일이 있었지만 보면은 선임들이 지적을 했죠. 그 선임들 중에 가장 밀접하게 근무조가 같이 편성된 애가 있을 거고 그걸 직접적으로 하는 병사가 있으면 그 같이 오라 그래가지고 PX는 아니면 밥도 같이 먹고 이렇게 할 때 같이 위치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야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지금 처음 하니까 실수가 반복될 수 있는데 반복되더라도 니 자꾸 윽박 지르고 있나 하는 거 봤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다정하게 좀 더 생각하고 이야기, 그런 것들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병행생활관 따로 두는 게 아니고. 근데 여기도 보니까 따로 뒀다고 하더라고요. 이 부대에서도. 그리고 저 병력들과의 관계도 존중 배려, 저희 때 존중 배려가 있었거든요. 근데 존중 배려라는 단어 자체가 뭐냐면 상급자가 하급자한테 하는 겁니다. 존중하는 것도 상급자가 하급자한테 하는 거고, 배려도 상급자가 하급자한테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밑에 있는 사람은 그런 걸 받았을 때 상급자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존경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존경하는 마음을. 그렇게 해야 상호간에 위에 사람은 이 사람을 존중하고 존중을 받았기 때문에 존중한 밑에 있는 병사도 하급자도 윗사람을 존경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서로 서로 소대가 이렇게 이렇게 얽혀가면서 서로 서로 뭉쳐가면서 그러면서 나중에 해야 나중에 전투도 할 때도 다 이 인원들이 같이 하는 거잖아요. 하다가 아 내가 좀 뭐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전문 병영 전문 생활 담당관한테 가서 아 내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건 누구한테 이야기하는 겁니까? 자기 위에 있는 선임 또는 분대장 또는 소대장한테 이야기를 해서 자체 내에서 돌아가면서 해결할 수 있게끔. 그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 사람의 의견도 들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병영 전문생활관은 또 상담만 가능하지 어떠한 것도 해줄 수 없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17사단에서 이렇게 있었던 일이 저는 보면서 이 다만 17사단만 일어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인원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 인원들 중에 저도 우울증에 걸린 병사들 많이 봤었거든요. 보면은 이 이등병 일병 때는 적응을 못했기 때문에 좀 그게 좀 심해졌지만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서로 이제 분대장이나 또는 옆에 있는 사수나 뭐 이런 인원들한테 이야기를 해서 그런 것들을 관리, 걔들은 같이 병력들은 같이 24시간 같이 있지 않습니까? 있으면서 아 괜찮다 자꾸 응원해주고 실수 말고 조금 잘했을 때 칭찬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자신감을 얻으면서 아 나를 다른 사람들이 좋게 봐주고 있구나, 나는 하찮은 존재가 아니구나, 그렇게 하면서 우울증이 해결돼 가지고 상병 병장 돼서 분대장하고 임무수행하면서 전역한 친구들을 많이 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참 아쉽습니다. 이 소대장이 그냥 딱 데리고 있다가 아 문제가 있어 바로 중대장한테 보고하고 바로 다른 데로 보내고 또 중대장도 해가지고 아 안 됐어 다른 데 보내고 부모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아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법적 절차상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안 됩니다. 아 부모 그래도 아 우리 한번 보고 뭐 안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저 부모의 마음도 이해하고 같이 만나게 해주고 외박이랄지 하루에 자면서 이야기해주고 그게 미복귀하고 탈영할지언정 거기에 대해서 그런 조치를 했을 때는 군대의 어떤 그런 뭐 평가하는 그런 요소에서도 그런 것들은 왜냐면 다 부모랑 다 이야기되고 다 된 거잖아요. 부모가 다 허락을 한 거고. 그래서 거기에서 문제가 생기면 부모도 그렇게 하자고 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것도 부대 평가나 뭐 이런 거 할 때 뭐 사고가 났다고 해서 무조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좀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뭐 지금 요즘에 캡틴 김상호 님이 뭐 소대장의 어떤 그런 역할을 이야기를 하면서 뭐 사격도 이야기를 하고 뭐 체력도 이야기를 하고 하지만 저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거라 생각합니다. 병력 관리. 병력들을 자기 소대원들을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거기에 부족한 사람도 있고 잘하는 사람도 있고 뭐 돈 많은 사람도 있고 돈 없는 사람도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고 나이도 차이 나고 학력도 차이 나고 이 조선 팔도에서 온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다 한데 모아가지고 똑같은 방향으로 가게 해야 될지에 대한 것들. 그렇게 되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소대장이 사격 통제를 정확하게 못하더라도 그 밑에 있는 애들이 소대장을 존중하는 존경하는 마음이 있다면 소대장한테 가르쳐주고 또는 기다려주고 소대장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렇게 하면서 이 소대가 소대 하나가 잘 발전되고 잘 뭉치면 이 하나하나의 전투 단위들이 모여가지고 전체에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때 당시에 뭐 진급을 누락되고 했지만 그 덕분에 이 병력 관리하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도 도가 텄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또 많이 달라졌겠죠. 그래도 제가 경험한 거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지금 기존에 있는 소대장, 부소대장들 한번 잘 적용해서 군생활 하는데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